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나라의 배팀장입니다. 오늘은요, 티볼리 어제 저희 오픈카 카톡으로 문의 오셔가지고 탁송 진행을 하려고 지금 수원까지 왔어요. 수원 와가지고 지금 외부 주차장에 있는 차량을 가지고요, 이제 손님한테 출발을 하고 하는데 점검 다 마치고 차량 상태 다 확인하고요, 지금 출발할게요. 손님 만나서 영상 이어서 찍을게요. 네. 안녕하세요. 중고차나라의 배팀장입니다. 오늘은 뭐 어제 저희한테 문의 와가지고요, 탁송 진행으로 문의 주셔가지고 저희가 어제 캐피탈 전액 할부로 하셔가지고 수원 더 컬렉션 가가지고 차량을 받아가지고 점검을 받고 지금 고객님 댁 앞에까지 지금 왔어요. 와가지고 고객님 차 전달해드리는데 고객님 차 받은 소감은 어떠세요?
깔끔하고 좋아요.
티볼리가 신차급인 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차량 상태는 워낙 너무 좋고요. 고객님이 나중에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중고차나라 화이팅! 연락 주세요, 형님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